인사청문회법 제십이 조 자료 제출 요구가 있습니다. 오 일 이내에 자료를 제출하여야 한다. 이내에 제출하지 아니한 때에는 사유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제출된 사유서를 심사경과 보고서 또는 인사경과 보고서에 첨부하여야 한다. 아, 정당한 사유 없이 제출하지 아니한 때에는 해당 기관에 이를 경고할 수 있다. 경고할 수 있다. 아예 방점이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주의 의무입니다. 제십팔 조 위원은 허위 사실임을 알고 있음에도 진실인 것을 전제로 하여 발언하거나 위협적 또는 모욕적인 발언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어, 오늘 후보자가 제출한 음, 후보자 출입국 기록에 따르면 백삼, 백사십삼 일 체류하셨다라고 일관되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그것을 입증하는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여일 또는 사십여일 동안 체류 중국에 가서 어, 칭화대 비-, 분신술이라고 했던 십 대 의혹 중에 한 가지는 해소됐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진실을, 진실을 전제로 하여 발언하거나 위협적 또는 모욕적인 발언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주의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후보자 출입국 기록에 따르면 출입, 출국 기간이 삼십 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박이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일일로 되어 있는 건 일박 이일이기 때문에 이로 계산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백, 이걸로만 보면 백사십육 일이다라고 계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앞서 야당 간사님께서 민주당이 드루킹처럼 좌표를 찍는다라고 얘기하셨는데요. 좌표 찍은 거 없어요. 배준영 간사님에게 댓글을 보니까 기존에 그 인사청문회와 인사청문회 이전과 댓글 달린 개수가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김민석 후보자를 공격하는 내용이거나 오일팔을 폄훼했던 내용에 대해서는 댓글 수가 조금 많다 정도이고요. 그다음에 주진우 의원님께서는 삼십만 유튜버입니다. 그래서 인사청문회 때는 사실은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댓글이 상대적으로 세 배 이상, 저도, 저도 그렇습니다. 아마 다 그럴 것 같습니다. 관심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실시간으로 생중계가 되는 시간대에는 댓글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댓글이 많은 것은 본인 스스로와 신상 발언을 통해서 급성 간염이 왜 거론되냐, 고등학교 때부터 아팠다, 그리고 지금도 약을 먹고 있다라고 얘기했던 것에 대한 댓글이 많다.
그만하세요, 진짜.
좌표 찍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 유튜버
아니, 간염 얘기를 왜 합니까? 창피하게 하세요.
위원장님, 시간 멈춰주시고요. 위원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끼어들고 제재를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 질의 시간입니다.
자, 그래 질의할 때 또 그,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아니, 그거는 <laughs> 간보에 공보에 다 있는 겁니다.
안 하시고, 네, 하지, 자, 하지 마시고, 이, 그 청문위원회에 대한 특히 질병이니 뭐 이런 건, 질병이니 이런 것들은 얘기하지 마시고, 네.
아니, 뭘 하지 말라는 겁니다, 위원장님? 아니, 제가 얘기했잖아요. 좌표를 찍었다고 얘기하는 것에 대한 허위 사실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좌표 찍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에 대한 공격에 대한 바로 자료입니다.
자, 위원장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지금 끼어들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건,
위원장님, 저에 대한 질의에 평가를 하시면 아니 됩니다.
자, 위원장이 됐고요.
끼어드는 것만 막아주시면 됩니다, 위원장님.
제 위원장이 판단해서 하는 겁니다.
아니, 제 질의에 대해서 질의 시간을 보장해 주십시오.
그리고 위원장이 김현 의원이 시키는 대로 하는 위원장 아니거든요.
질의 시간을 보장해 주십시오.
지금 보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 해주시면 된다고요.
네, 보장하고 있고요.
질의 내용까지는 나중에
질의 내용도 문제가 있으면 위원장은 제지할 수가 있습니다.
질의 내용에 대해서 위원장님이 관여할 권한은 없습니다. 끝난 다음에 해주십시오.
잘못된 질의가 있으면 위원장이 발언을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끝난 다음에 해주십시오. 위원장님, 질의 시간 끝나고 해주십시오.
발언 중단시킬 수 있으니까 여기에 발언, 발언 중단할 수 있습니다.
발언 중단 못합니다. 위원장의 권한은 아닙니다. 어느 누구도
자, 위원장이 몇 차례, 위원장이 몇 차례 경고를 했습니다.
손가락질하지 마시고 끼어들지 마십시오. 김진환 간사님.
청문위원을 공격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어, 그런 어, 청문위원회 어, 질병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니, 유튜브 얘기한 겁니다. 질병이 아니라 공개 몇 육억에 좌표 찍었으니까 제가 좌표 찍지 않았다는 얘기를 입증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자, 자, 위원장이, 지, 위원장이 발언한 대로, 위원장이 발언한 대로 어, 주의해서, 주의해서, 주의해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 저희 민주당이 좌표를 찍었다고 해서 사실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건 다 공개되는 겁니다.
경고합니다.
제 질의 내용에 대해서 질의 들어갔을 때 질의 내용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은 끝난 뒤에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위원장님은 사회를 진행을 원만히 해주시는 게 위원장님의 권한이지, 마찬가지로 청문위원회 질의 내용에 대해서 공개, 비공개 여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추가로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여야 간사와 위원장님께서 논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그 앞서 어, 육억에 쌓아놓고 했다는 것에 관련해서 야당 의원께서 끊임없이 그것은 국민들이 판단해야 할 문제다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오도된 정보가 갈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인사청문회 에, 허위 사실임을 알고 있음에도 진실인 것을 전제로 하여 발언하거나 위협적 또는 모욕적인 발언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에서 야당 의원님들이 워낙 검찰과 가까운 분들이 권력을 상당 기간 장악하고, 그리고 저희 더불어민주당 지금은 대통령이 되셨지만 어, 후보 시절 또는 대표 시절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인신의 공격과 테러까지 당하면서 숱한 난관을, 난관을 극복하고 대통령이 되셨고, 아마 그 대통령이 임명 후보자에 대해서 유사, 유사한 상태, 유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 년도에 있었던 사안을 두고 이십삼 년이 경과해서 국무총리 후보자가 과징금과 벌금을 다 지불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기울였다 하는 점을 가지고 현재 시점에서 하나하나 캐내는 이런 부분이 과연 온당한 청문회인가라는 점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정책 질의를 하겠습니다. 어, 어저께 하고 오늘 동아일보에서 지도는 언제 공개하나 서울시 자료 비공개 논란 띄워주시죠. 네, 이것이 앞서 그 한정애 의원이 질의했던 내용과 아, 유사한 내용인데요. 싱크홀이 반복되더라도 어, 각각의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 통합관리가 필요하다는 제언을 어제 오늘 상당한 내용으로 어, 분석하고 그 내용을 가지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아일보에서 지금 음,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으로 분류해서 위험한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을 구분해서 서울시 전역에 이 싱크홀에 대해서 어, 안전지도를 보도하고 있는데, 아마 어, 총리 후보자께서는 청문회 바빠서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들여다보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매우 상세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예, 극복해내느냐 이런 문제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홍수 태풍이 오는 계절이고요. 이로 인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청문회 중간에 혹시 휴식 시간이라도 어, 이 재, 재난재해대책본부에다가 동아일보에서 보도한 이 내용을 잘 보시고 어, 필요한 점이 있다라면 반영해서 어, 대비해 주실 것을 어, 지시해야 되는 것 아닌, 아, 주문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국무조정실장 그 권한이 지금 있을 거라고 보고요. 후보자에게도 있다고 보니까 이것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에이아이 삼 강을 도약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용, 비서실에서는 에이아이 수석, 그다음에 과학기술정보방송, 어, 통신위원회 안에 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정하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지금 에이아이 최고 전문가를 장관 후보자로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윤석열 정부에서는 에이아이위원회가 있었지만 사실은 대면 회의는 한 번, 서면 회의 두 번에 그쳐서 어,
답변 시간 안 줍니까?
물관리 아까 한과 한정애 의원님께서 제기해 주셨을 때 제가 그렇지 않아도 싱크홀 문제를 말씀드렸는데요. 물관리 통합 문제를 제기해 주신 한정애 의원님의 취지와는 별개로 싱크홀은 그 자체에 또 별개 사안의 측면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고 중요한 문제여서 아, 반드시 이 싱크홀 통합 지도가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그것과 별개로 재난재해 문제에 대해서 미리 좀 점검을 해라 하는 문제는 이 자리에 뒤에 신임 국무조정실장이 계시기 때문에 직접 들으셨을 것이고 워낙 그 경험이 풍부하신 분이기 때문에 잘 챙겨주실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는 오늘 청문회가 끝나면 아, 인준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내일 당장 혹시라도 비가 내일이라도 또 많이 올 경우를 대비해서 어디 가서 그 저 하수구 그 담배꽁초로 막혀 있는 부분 그거 좀 줍는 거라도 좀 해서 이 전체 공직사회라든가 또는 민간에서 이런 부분부터 신경 쓰자라는 것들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삼 강 관련해서는 지금 이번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민간 전문가를 우리 에이아이 수석으로 임명한 데서 모든 대통령의 의지가 드러난다고 봅니다. 선거 기간에 대, 대선 후보 직속위원회로도 에이아이 관련한 위원회가 있었고 그 전에 당 시절에도 대표가 직접 사실상 위원장을 맡는 기구가 있었고 어, 현재 윤석열 정권 때에도 에이아이 관련한 위원회가 있었는데 지적하신 대로 제가 확인해 본 바 거의 돌아가질 않아서 그 부분은 대통령의 의지가 담겨서 진행될 것이라고 봅니다. 잘 아시다시피 에이아이는 컴퓨팅 능력을 높이는 문제가 있어서 뭐 지피유 이런 등등의 문제가 있고 데이터 문제가 있고 전력 문제 큰 세 가지를 복합적으로 풀어야 되는 것이어서 저희도 대통령께서 이 문제는 아마 대통령의 어젠다로 저는 풀어가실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총리실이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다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